악세사리는 내가 리뷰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고민이네요. 아무튼 잘 모르겠으니까 일단 찍어볼게요. 깡패야? 액세서리는 무난한 거 되게 좋아해요. 이런 거 지금 내가 화려한 거 산 거는 촬영할 때 하려고 한 거지 나는 평소에는 딱 붙는 거 좋아해. 아예 딱 붙거나 그냥 일자로 떨어지는 약간 심플한 거? 그래서 그냥 기본 나비가 있길래 이런 거는 그냥 하나 해놓으면은 촬영할 때 그냥 무난하게 괜찮은 것 같아서 샀는데 여기가 완전 혜자예요. 왜냐면 귀걸이가 이렇게 생겼어요. 엄청 귀엽, 귀엽지?
어, 귀여워.
딱 그냥 기본이야. 깔끔해. 이런데 이 뒤에 꼭다리라고 하나요? 그게 잘 없어지긴 하잖아? 이만큼을 <laughs> 보내줬어요. 이렇게 이런 곳이 있어? 여섯 개, 이 거의 뭐 한 오, 삼십 개 넘을 것 같은데 귀걸이가 되게 영롱해요. 이거 봐요. 왜 앞으로 튀어나오고 있어요, 얘네가? 다 들어가. 나비입니다, 나비. 어, 너무 이쁘다, 이거. 그냥 딱 끼는 기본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저는 평소에 잘 액세서리는 안 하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귀찮아가지고. 액세서리는 뭔가 화장 같은 존재예요, 나한테. 할 땐 이쁜데 집에 와서 피곤한데 이걸 또 굳이 빼야 되잖아. 귀찮은 존재? 그래서 액세서리를 잘 하는 편은 아니에요. 여기는 알코올 패드도 줬어. 센스 있는데요. 근데 이런 거 거의 안 닦지 않아?
이 소독하라고.
이거, 이거 침 소독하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맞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것 같아. 어, 그리고 여기가 조금 내가 독특한 걸 좀 많이 샀다. 나랑 같이 촬영 많이 하는 엘리트 언니한테 이거 보여주면서 언니 이거 저 샀으니까 언니가 저 찍어줘야 돼요. <laughs> 내가 그래서 <laughs> 언니랑 찍으려고 내가 산 거라고. 이게 뭔지 아세요? 뭔지 맞춰보세요. 뭘까요? 뭘 것 같아요? 언니도 이상한 생각하고 있지? 저기 막 여기 입꼬리가 실룩실룩 약간 이러고 있어. 야한 거 생각하고 있었어. 그런 거 아니거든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그런 토끼? 그 토끼 있잖아. 자꾸 실룩실룩 웃고 있어. 뭐 그럴 때 사용해도 되고. 귀엽잖아요. 너무. 이런 건 한국에 없으니까. 아, 퀄리티는 별로네. 이게 완전 그냥 촬영용이야.
응.
이거는 그냥 다른 용도에서 쓰지 마시고요. 여기에 드-, 검정 색깔 <laughs> 블랙 드레스, 어, 이거 어떻게 써야 돼? 블랙 드레스 입고 뭔지 알지? 레드벨벳 사이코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앞을 잘 못 봐요, 근데. 앞을 잘 못 봐. 어, 앞머리, 앞머리 같다. 어, 내가 얼굴이 큰 건가?
이게 원래 눈을 <laughs> 가려줘야 되는데 왜 난 앞머리가 됐지? 아무튼 이렇게 눈을 가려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어머, 나 이상하잖아 지금. 앞머리가 생겼네? 까꾸. <laughs> 이거 촬영 못하겠는데? 이렇게 도전을 해보면서 좋은 상점도 찾고 그런 거지. 아, 되게 <laughs> 아픈 토끼 같아.
응.
밥을 못 먹어서 굶어가지고 귀가 살이 빠진 애야.
귀도 너무 길어.
원래 사진에서는 여기까지 내려오거든. 또 이런 것도 샀는데요. 이거 약간 머리 양갈래로 딴 다음에 톡 이렇게 꽂으면은 이쁜, 어, 그런 슉 이렇게 꽂아도 돼.
귀엽다.
그래서 이번에는 사진 찍으면 이쁜 그런 애들을 좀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옷을 제가 계속 하울을 하다 보니까 짐이 너무 많아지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방향을 틀어서 액세서리로 틀어봤지. 액세서리는 작잖아. <laughs> 이게 두 개가 되게 비슷해 보이죠? 제 눈에도 비슷해 보여요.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핀이야. 다 이렇게 집게도 있다? 이렇게 꽂을 수 있게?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예쁘다.
음, 예쁘지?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여러 개를 사왔답니다. 그리고 핀 같은 경우보다 저는 이렇게 집게로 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좋게요. 이런 것도 진짜 너무 괜찮아요. 제가 몇 번이나 이런 걸 사봤지만 거의 실패하는 적은 없는 것 같아. 이런 액세서리류들은. 또 이거 비슷한 이거는 약간 진주가 달려있어가지고 제가 샀던 것 같아요. 아, 이거 내가 말했던 그 싫은 게 바로 이건데. <laughs> 바로 나왔어.
아,
이렇게 진주가 달려있어요. 이게 조금 더 귀엽긴 하다. 이런 거 막 주렁주렁 달려있는 게. 또 이런 머리끈도 샀더라고요. 아, 머리띠?
그건 예쁘다.
음. 이게 다양한 거를 한 번씩 많이 사봤어. 전에 내가 이런 거 산 적이 있는데 괜찮더라고. 하면은 여름에 너무 괜찮잖아요. 음, 괜찮아요. 레이스 아주 잘 만들었어. 그리고 이거 제니 머리 실핀도 사봤습니다. 꽂으면 되지요. 이렇게 또도도독 또도도독 꽂아가지고 했었잖아. 또 하나만 사면 아쉬우니까 두 세트 샀습니다. 근데 진짜 퀄리티 괜찮아요. 이런 거는 보관할 때 그 변색이 될 수도 있어서 최대한 이런 봉투 안에 넣어서 보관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사가지고 그런 건지 이상한 곱창도 줬어요. 똥 색깔 곱창. 또 뭐 막상 또 하면은 괜찮은데 색깔이 조금 아, 아쉬워. 아무튼 잠깐의 쉬는 시간을 가지고 왔는데요. 하, 이제 귀걸이의 시간이 되었어요. 폭풍 귀걸이를 이제 보실 시간이시거든요. 자, 이제 시작해 볼게요. 귀걸이 리뷰를 하기 위해서 좀 가까이 왔습니다. 음, 가까이 오니까 좀 <laughs> 다크가 엄청 많이 내려왔네. 조금 다시 멀리 떨어질게요. 거리 두기를 해야 되니까. 하트 귀걸이입니다. 아, 여기는 전체적으로 뒤에 꼭지를 좀 많이 준다. 보세요. 너무 귀엽죠? 그러면은 크기는 약간 이 정도입니다.
괜찮지? 이 정도는 좀 하고 다니기 괜찮겠다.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 첫 번째 귀걸이니까 제가 한번 껴볼게요. 모든 귀걸이를 끼면 제 귀가 좀 아프거든요. 자, 이렇게. 귀엽지?
예쁘다, 그거는.
음, 그치?
검은색 원피스 입으면 더
음. 제가 대부분 이번에 산 귀걸이들이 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큐빅 같은 느낌이 들어가 있고 블링블링하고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샀어요. 약간 요것도 이거 어머, 이거 뒤가 다 휘어졌어. 뒤에가 눌려져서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꽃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뭐 이 꽃을 계속 산 건 아니고요. 그냥 이게 많았어요. <laughs> 이렇게 휘어있거든요. 이렇게 끼면은 그냥 무난하게 옷 입었을 때 이거 하면은 그냥 어디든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화면보다는 조금 별로였어가지고 실망스한 귀걸이에요. 완전 블링블링하죠. 근데 얘 화면에서는 요런 줄 부분들이 되게 좀 투명한 느낌의 그런 느낌인데 이건 너무 약간 닭털 느낌이 나가지고 아까 언니랑 보면 이게 이거야?
파티용.
왜 약간 요랬었거든요. 근데 엄청 화려해. 털, 털 막 파닥파닥파닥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이게 장점은 되게 가볍다. 원래 이렇게 생긴 귀걸이들이 되게 무거워가지고 아래로 약간 좀 귓볼이 이렇게 당겨지는데 이건 진짜 가벼워요. 여기 상점에서는 이렇게 애초에 맞춰가지고 너무 편했어요. 여기 상점은 딱 이렇게 자기들 거 표시를 해줘가지고 아주 감사한 상점이에요. 머리끈과 이 액세서리 통도 함께 줬습니다. 이런 거 비즈 담거나 할 때 되게 좋거든요. 아주 센스가 있어요. 네 개밖에 안 샀는데 이걸 줬어요. 다른 데 더 많이 샀는데도 안 준 데도 많거든요. 여기서는 또 이런 귀걸이들을 샀어요. 막 예전에 인스타 열심히 했었을 때 이런 귀걸이들 되게 자주 차고 다녔단 말이에요.
음,
그때 당시 되게 유행했었던 아이템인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이런 큐빅들이 다 빠지고 색깔이 변하고 약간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런 거는 주기적으로 그냥 구매하고 전에 거는 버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음, 그게 예쁘다.
그치? 포인트 주기 아주 좋은. 너무 예뻐요. 다 근데 중국에서는 파는 게 거의 비슷비슷해가지고 내가 어차피 선택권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사는 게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
그거 예쁘다.
어, 이것도 되게 가벼워.
응.
이것도 되게 가벼워요. 이렇게 러블리하게 있는.
이거 나랑 다르게.
언발로 하는 것도 좋아. 그래서 한쪽 잃어버려도 괜찮아.
응.
이렇게 러블리. 어, 엄청 가볍다. 요즘에 귀걸, 내가 귀걸이를 진짜 오랜만에 사보는데 어, 요즘에는 귀걸이들이 진짜 가벼워졌다. 예전보다. 엄청 가벼워. 구매해봤어요. 이것도 또 비슷비슷한데
나, 아, 가벼워?
응. 어, 다 가벼워. 이것도 약간 언발인데 이거 이쁘죠? 이, 전 나비가 마음에 들어서 샀거든요. 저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귀걸이도 되게 좋아해요. 이렇게 이건 좀 비교적 화려한 편이긴 하지만 귀걸이를 오랜만에 사서 기분이 너무 좋아. 뭔가 새로운 걸 사면 기분이 좋아. 어, 살짝의 코 고는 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앞에 취객분이 살짝의 코를 이렇게 살짝 고시거든요.
<laughs> 여기 상점에서 마지막 귀걸이요. 인어공주 같은 느낌.
음.
이것도 매우 매우 가볍습니다. 엄청 예뻐. 반짝반짝 빛나면 아주 난리 나겠는데 한번 껴볼까요, 이거는? 이런 느낌입니다. 어, 너무 이쁘죠?
아, 진짜 화려하다.
<laughs> 아니, 조명의 반사판이 아주 블링블링하게 되는 그런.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약간 좀 과일 시리즈별로도 좀 구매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과일들은 제가 못 찾았어요. 체리나 앵두 같은 것들도 좀 귀여운 비즈로 된 거 사고 싶었는데 또 마땅히 없더라고요. 그래서 포도! 제가 포도는 하나 찾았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 포도 너무 이쁘지? 이렇게 비즈로 된 거 과일 너무 이뻐요. 여기 상점에서는 또 두 개. 아니, 귀걸이도 전 한 상점에서 몰아 사고 싶었는데 같은 게 있어도 또 최저가가 다 다르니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엄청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중복 결제하는 게 있을까 막 걱정했었는데 아직까지는 없어요. 요거는 약간 좀 도전해보는 귀걸이야. 사마귀가 생각나는 되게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 나잖아. 약간 천서진, 천서진이 막 하고 나올 것 같은 그런 은별아.
음, 다스링.
<laughs> 어, 이런 식으로 뭔가 되게 정장 블랙 수트 입고 탁 이렇게 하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
고마워. <laughs>
블랙 수트 사야겠네.
그것도 가벼워.
고급스러운 초록색깔 귀걸이도 샀고요. 이렇게 리본으로 된 거예요. 어, 지금 옷이랑도 잘 어울리겠다. 그냥 하얀 색깔 원피스 같은 거에다 하면은 너무 괜찮을 것 같아. 이런 거 구매했습니다. 아까 저희가 사실 중간에 떡볶이 먹고 왔거든요. 사탕 도대체 몇 개 드시는 거예요? <laughs> 와, 여기 대망의 이제 대망, 대망, 대망. 여기는 좀 나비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 상점은. 나비 관련된 게 되게 많았어. 이런 거는 하고 다니지 않아도 가지고만 있어도 너무 이쁠 거란 말이죠. 진짜 엄청 고급스러워. 우와. 근데 이게 조금 비싸서 사천 원 정도? 헉, 너무 이쁘다. 이 중국 자체가 제가 나비가 중국에서 어떤 의미인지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중국이 나비를 좋아해요. 나비 종류가 되게 많아. 안 온 건지 다른 게 온 건지 찾을 수가 없어. 너무 귀엽지?
귀여우면서 좀 화려한.
어, 귀여우면서 화려하면서 심플하면서 약간 도도한 느낌?
음.
이렇게. 엄청 가벼워요. 여기 자체가 진짜 다 가볍네, 귀걸이가. 어, 그리고 이거 대박. 이게 진짜 내가 많은 상점들한테서 봤던 건데 이 상점이 제일 저렴했던 것 같아요. 이거 하트 뿅뿅뿅뿅 귀걸이인데 다른 상점에도 이게 진짜 많았거든, 이게.
진짜 화려하다.
어. 이런 거 근데 촬영할 때 있어줘야지. 평소엔 저도 이런 거 못 끼고 다녀요. 근데 이게 여상점이 제일 저렴했었던 것 같아요. 아주 블링블링합니다. 엄청 화려하죠? 나비인데 너무 이뻐요, 나비가. 나비 미쳤다, 미쳤어. 그치? 아까 이거.
우와.
이 나비 진짜 미쳤죠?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너무 예뻐. 헉, 대박이죠? 나비가 너무 예뻐. 진짜. 아주 아주 만족한 나비예요. 그 다음엔 또 이런 건데 엄청 화려하지?
다 비슷비슷하네.
진주 같은 경우로 어, 비슷비슷해? 귀여워. 지금 포인트 주기 좋은 분수대 같은 느낌이야. <laughs> 하트 귀걸이. 이런 거는 난 한국에서도 봤던 것 같아, 이런 귀걸이는. 그치? 이제 가격에 메리트가 있다는 거. 러브. 어, 러브가 아니네? 펜, 파티. 파티? Fancy? 이런 거 써있고요. 이런 블링 블링한 귀걸이를 파는 데서 파는 집게핀은 아주 <laughs> 독특하더라고요. 세상 세상 화려한 집게핀. <laughs> 여러분, 이런 집게핀 보신 분 있으세요? 엄청 화려하답니다. 세상 블링 블링한 집게핀도 제가 구매해봤어요. 같은 상점인데 제가 장난감 같은 귀걸이도 한번 사봤거든요. 되게 재밌는 느낌의 장난감 귀걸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뭔가 레고 같은 느낌이야. 이거 근데 <laughs> 안 할 것 같긴 한데 그냥 너무 귀여운 거예요. 뭔가 에프엑스, 막 피노키오 이런 노래가 막 생각나고 하는 되게 특이한 <laughs> 귀엽지 않아요? 언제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 한 번쯤 살면서 이런 거 한 번 사도 되잖아요. <laughs> 고급스러운 카키 색깔의 느낌에 들어간 그런 거예요. 아, 예쁘다. 저는 이렇게 샤라고 해야 되나요? 레이스? 이런 거? 쉬폰 소재? 이거 들어가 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옷에서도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거 좋아하고, 내가 생각하기로는 이거 같은 건 줄 알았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색깔별로 하나씩 다 산 것 같아요. 이거는 보라색 버전, 하늘색 버전. 와, 근데 이게 너무 둘 다 예뻐가지고 둘 다 사세요. <gasps> 약간 한복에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나비. 보라 색깔. 완전 강추. 오, 그리고 이거는 조금 비교적 무겁다. 다른 귀걸이들에 비해서 세상 화려한. 이건 좀 무거울 것 같아요. 세상 화려한 귀걸이도 구매해봤습니다. 너무 예쁘다. 어, 이 상점에서 마지막 귀걸이인데요. 역시나 화려합니다. 블링 블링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는 거 위주로 그 둘러보기가 뜨잖아요, 상점들이. 다 제가 이렇게 막 블링블링하고 이런 걸 봐서 그런지 제가 뜨는 건 다 이런 것만 뜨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양하게 사고 싶긴 한데 주변에 뜨는 게 이런 것밖에 없으니까 이번에 스타일이 다 너무너무 비슷하다. 저는 좀 다양한 걸 추구하는 사람인데 사고 보니까 다 비슷하네요. 제가 가격을 비교한다고 해서 똑같은 거를 장바구니에 많이 넣어놨었는데 다행히 최저가를 잘 골라가지고 결제를 했나봐요. 이거 결제하면서도 되게 불안했거든요. <laughs> 아, 또 똑같은 거 오는 거 아니야? 이러면 란땡씨, 란땡씨? 땡란씨한테 팔아야겠네. 약간 어, 액세서리류들 다 추천. 액세서리류 같은 경우는 어, 리뷰가 없는 상품이 더 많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보고 살 수가 없었는데 그냥 어, 액세서리까지 사기를 치진 않겠지? 약간 <laughs> 이런 느낌을 샀는데 오, 액세서리들은 진짜 다 만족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여기서 못 찾았던 게 있는데 그거는 안 온 게 맞아요. 이 많은 액세서리가 끝났고요. 제가 또 액세서리를 사면서 정리하기 쉽게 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그런 것도 샀거든요. 이거 그 화장대 안에다가 이렇게 넣어놓는 건데 뭐 시계를 넣어놓으시는 분들도 있고 팔찌를 넣어놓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액세서리류가 그렇게 제가 이제 다른 게 짐이 많은 편에 비해서 액세서리는 진짜 없는 편이에요. 제가 관심 있는 분야 거를 미친 듯이 사는데 관심 없는 분야에는 정말 티끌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누가 막 옆에서 아무리 막 나를 막 이렇게 돋구어도 저는 제가 관심 없는 거는 진짜 씨알도 안 맥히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저는 이제 좀 귀걸이들 같은 거 넣어놓으려고 했어요. 한 제가 가지고 있는 귀걸이들은 한 이, 삼 년 전에 다 좀 선물 받거나 했던 것들이라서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좀 이번 기회에 좀 귀걸이 북도 정리하면서 새로운 귀걸이들 이렇게 체인지 해주려고요. 이것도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작은 반지를 넣는 것부터 해가지고 더 큰 것도 있고 뭐 사이즈들도 되게 많았었는데 저는 딱 그냥 이게 그냥 무난할 것 같았어요. 시계를 해도 이게 딱 무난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머리띠도 좀 여러 개를 사면서 좀 머리띠 공간이 조금 애매애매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머리띠 하는 것도 샀어요. 그런 아트박스나 이런 데 머리띠 쫙 진열되어 있는 데에 있는 머리띠걸이라고 하나? 아무튼 머리띠걸이 같은 게 있길래 제가 사봤습니다. 정리를 잘 해야지 또 그때그때 필요할 때 쓸 수 있으니까. 처음에 이게 왔을 때 이게 나 폼롤러인 줄 알았잖아. 이게 뭐지? 나 또 조명 또 샀나? 약간 조명이 저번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와가지고 나 조명을 혹시 내가 또 샀나? 약간 이래서 했는데 이게 머리띠 걸이었어요. 이것도 제가 뒤지고 뒤지고 뒤져가지고 제 기준에서는 제가 찾았을 때는 이게 최저가였거든요. 그 배송료가 추가되는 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잘 비교해봐서 어, 제 링크 타고 가시면 그래도 나름 최저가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무료 배송이었던 것 같아요. 딱 받침대가 있고요.
아, 이게 막 딱 걸리는 느낌은 아니다. 그냥 진짜 얹혀만 놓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머리띠를 쪼로로로로록 하면 되잖아요. 보통 왜 놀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냄새가, 냄새가 식은땀 냄새? 아, 식초 냄새! 식초 냄새 난다. 아무튼 이런 느낌. 여기다. 근데 이게 막 탁, 이렇게 뭐랄까. 딱 낑기는 느낌이 났으면 좋겠는데 이거 그냥 얹혀진 느낌이에요. 이거. 이렇게 툭 치면 떨어지는. 머리띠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이거를 지금 소개하는 게 낫겠지? 이 애매한 포지션인 이 아이를. <laughs> 아니, 제가 예전부터 그냥 저는 건강에 좀 관심이 많았었는데 되게 어렸을 때부터 어, 사람들이 혈액순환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뭐랄까 물구나무를 서면은 되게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언니 들어본 적 없어? 아니, 중국에 물구나무 서는 의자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한번 사봤어요. 일단 설명서는 요거고요. 진짜 의자처럼 생겼어. 그 변기, 애기들 변기처럼 생겼는데 일단 머리고요. 몸통이에요. 이렇게 해서 벽에다 댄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해서 이걸 잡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아프잖아. 그래서 되게 신박한 거예요. 되게 저렴했어. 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 한번 사볼만 하지 않아? 만약에 이거 그렇게 안 쓰면 그렇게 쓰면 돼요. 의자로 쓰면 돼요. 그냥 앉으면 될 것 같아. 그냥 여기 앉아서. 앉을 수 있어. 앉아, 앉아볼게요. 딱 좋지? 아니, 딱 좋잖아, 지금 이 자세.
어.
딱 좋은 딱 그 높이란 말이죠? 만약에 물구나무 서봤는데 형편없다 하면 그냥 앉으면 돼. 제가 한번 물구나무를 설치해보고 후기를 여기 이제 영상으로 남길게요. 오늘 어떻게 해? 저 신발도 많은데 신발도 여기 지금 해야 되나? 신발은 내일 할까? 어, 지금 남아있는 것들은 되게 특이하거나 빈티지한 옷들과 신발들을 제가 또 뭉탱이로 뭉탱이로 가지고 그렇게 샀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다음에 영상에서 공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신박한 정보를 얻어가셨으면 좋겠는데, 아, 오늘 정보 괜찮은 거 있었는지 모르겠네. 너무 오늘 좀 무난했어. 매번 매번 새로운 거를 약간 좀 알려드리고 싶단 말이에요. 보시는 분들이 좀 지겨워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저는 지금 이제 삼, 사 개월 차 유린이, 유추린이, 유린이 맞나? 근데 진짜 여러분들 타오바오는 정말 좋은 곳이에요. 왜냐면은 이렇게 많이 사도 솔직히 명품백 하나 가격도 안 된답니다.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계속 주기적으로 막 배송이 오니까 그때마다 저는 너무 행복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타오바오를 꼭 하셔야 돼요. 예, 결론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 거 영상을 보시고 꼭 타오바오를 하세요. 저는 댓글들이 계속 달리면 저의 쇼핑은 멈출 수 없어요. 멈추지 않을 겁니다. 또 막 재밌다고 해주고 막 이런 아이템들 너무 좋다 좋다 해주면 또 좀 기분이 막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저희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